사십 대에 남편을 잃고 혼자 두 딸을 키운 이민자의 이야기. 캐나다 영주권만 받으면 미국에서 살 수 있어요. 브로커의 그 한마디가 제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남편과 저는 한국을 떠나 미국으로 건너왔습니다. 젊은 부부의 가슴엔 희망이 가득했죠. 남편은 학교에 다녔고 저는 초창기 이민 생활이 그렇듯 웨이트리스 일을 시작했습니다. 새벽같이 일어나 레스토랑으로 향하는 길, 영어도 서툴렀고 손님들의 주문을 받을 때마다 식은땀이 났어요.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에겐 꿈이 있었으니까요. 그 무렵 첫 딸아이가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어요. 남편은 학교를, 저는 일을 해야 했고 아이를 돌볼 형편이 되지 않았습니다. 가슴이 찢어지는 심정으로 결정을 내렸죠. 첫 딸아이를 한국으로 보내기로요. 공항에서 아이를 안고 있던 그 순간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요. 엄마가 곧 데리러 갈게. 조금만 기다려. 그렇게 속삭이며 아이를 보냈습니다. 그날 밤 남편과 저는 한참을 울었어요. 아이가 어느 정도 클 때까지 저는 미친 듯이 일했습니다. 웨이트리스 일로 번 팁 한 푼 한 푼이 모두 소중했어요. 밤늦게 집에 돌아와 발을 주물러주던 남편의 손길, 그 따뜻함이 저를 지탱해 주었습니다. 남편이 학교를 졸업했습니다. 드디어 우리의 꿈을 펼칠 시간이었어요. 남편은 swap meet을 시작했고 저는 한국에 있던 큰딸과 이후 태어난 둘째 딸을 데리고 가게 일을 도왔습니다. 주말이면 swap meet은 사람들로 북적였어요. 아이들은 매장 한쪽에 앉아 그림을 그리거나 숙제를 했고 저는 손님을 맞으며 물건을 팔았죠. 바쁠 때는 정말 눈코 뜰 새가 없었어요. 아이들도 함께 나와서 작은 손으로 물건을 정리하고 포장을 도왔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너무 어린 나이에 힘든 일을 시킨 것 같아 미안하지만 그때는 그게 우리 가족이 살아가는 방법이었어요. 사업은 생각보다 잘 됐습니다. 하나였던 매장이 둘이 되고 셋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드디어 미국에서 자리를 잡아가고 있었어요. 아이들도 학교에 잘 적응했고 우리 부부는 매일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했지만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우리는 아직 영주권이 없었던 거예요. 천구백구십 년대 어느 날 브로커를 통해 소식을 들었습니다. 캐나다 영주권을 받으세요. 그걸로 미국에서 계속 사실 수 있어요. 나중에 아이들이 스물한 살이 되면 부모 초청으로 미국 영주권을 받으면 됩니다. 우리에게는 너무나 매력적인 제안이었어요. 사업체 세 개를 운영하느라 미국을 떠날 수가 없었는데 캐나다 영주권으로 미국에서 계속 살 수 있다니요. 게다가 절차도 훨씬 간단하다고 했습니다. 남편과 저는 밤새 이야기를 나눴어요. 이게 우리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 남편이 말했습니다. 저도 동의했죠. 우리는 이민 수속을 밟기 시작했습니다. 여행 가는 겸 치자. 캐나다도 구경하고 서류 작업만 하고 오면 되니까 가벼운 마음이었어요. 살던 집도 운영하던 가게 세 개도 모두 그대로 두고 우리 네 식구는 캐나다로 향했습니다. 캐나다에 도착했을 때의 그 감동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요? 날씨는 미국보다 훨씬 추웠지만 자연은 정말 경외스러웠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지평선을 처음 봤을 때 저는 숨이 멎는 줄 알았어요. 여보, 저것 좀 봐. 남편의 손을 잡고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한국에서도 미국에서도 본 적 없는 광활한 풍경이었죠. 아이들은 캐나다에서 처음 보는 것들에 신이 났어요. 엄마, 여기 공기가 달라요. 뭔가 더 시원해요. 복잡하지 않고 여유로운 분위기가 좋았어요. 잠깐 다녀가는 곳인데 생각보다 좋은데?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는 이민 수속을 순조롭게 진행했어요. 서류 작업도 잘 끝났고 이제 미국으로 돌아갈 일만 남았습니다. 다음 주면 집에 돌아가겠네. 남편이 웃으며 말했어요. 이민 사무실에서 나오는 길이었습니다. 브로커가 심각한 표정으로 우리를 불렀어요. 죄송합니다만 당분간 미국에 못 들어가실 것 같습니다. 네, 무슨 말씀이세요? 미국에서 불법으로 체류하신 기록이 있어서요. 엔트리 비자 없이는 입국이 불가능합니다. 지금 당장은 들어가실 수 없어요. 그 순간 세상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그럼 우리 가게는요? 집은요? 일단 여기서 기다리셔야 할 것 같습니다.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나요? 브로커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남편과 저는 말을 잃었어요. 우리가 버려놓은 사업체들, 우리가 살던 집, 모든 것이 미국에 있었는데 여행 가는 겸 가볍게 캐나다에 왔다가 이제 돌아갈 수가 없다니요. 그날 밤 남편과 저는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아이들은 옆방에서 자고 있었고 우리는 조용히 울었어요. 내가 잘못 판단했어. 미안해. 남편이 고개를 떨구며 말했습니다. 아니야. 우리 같이 결정한 거잖아. 방법을 찾아보자. 저도 울면서 남편을 위로했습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졌습니다. 여행용 짐만 가지고 온 우리에게는 옷도 이불도 부족했어요. 미국에 사는 오빠에게 급히 연락했습니다. 오빠, 우리 당분간 못 들어갈 것 같아. 이불이랑 아이들 겨울옷 좀 보내줄 수 있어? 무슨 소리야? 가게는 어떻게 하고? 설명을 하자 오빠도 말을 잃었습니다. 일단 내가 보낼 수 있는 건 보낼게. 힘내. 다행히 집 문제는 해결됐어요. 아는 분이 타주에서 이사를 오면서 우리 집 살림을 인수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분은 제일 잘 되던 가게도 인수했어요. 물론 헐값이었죠. 급하시니까 이 정도 가격밖에는 협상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나머지 두 가게의 물건들도 싼 가격에 넘겼어요. 몇 년 동안 공들여 키워온 사업체들이 한순간에 날아갔습니다. 손에 쥔 건 예상보다 훨씬 적은 돈과 약간의 빚이었어요. 갑자기 온 식구가 잠깐 다녀오려던 캐나다에 묶여버렸습니다. 이제 우리는 여기서 살 방법을 찾아야 했어요. 일단 생활비를 벌어야 해. 남편이 말했습니다. 우리는 작은 편의점 데파노를 인수하기로 했어요. 미국 생활 정리한 돈과 오빠에게 돈을 빌려 약간의 무리를 해서 인수했습니다. 처음엔 차도 없었어요. 지하철을 타고 출퇴근했습니다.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아이들 아침을 챙기고 지하철을 타고 가게로 갔죠. 저녁 늦게 돌아오면 아이들은 이미 잠들어 있었어요. 언어도 문제였습니다. 캐나다는 프랑스어와 영어를 쓰는데 프랑스어는 전혀 몰랐거든요. 손님들이 프랑스어로 물어보면 당황해서 쩔쩔매곤 했어요. 추위도 견디기 힘들었습니다. 미국보다 훨씬 추운 캐나다의 겨울, 가게 문을 열 때마다 칼바람이 불어왔어요. 하지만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때 우리는 젊었고 해낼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우리 미국에서도 맨손으로 시작했잖아. 여기서도 할 수 있어. 남편이 제 손을 꽉 잡으며 말했습니다. 아이들은 새 학교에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많이 힘들어했어요. 친구들도 없고 언어도 어색했으니까요. 엄마, 학교 가기 싫어요. 조금만 참아. 곧 친구도 생기고 좋아질 거야. 다행히 아이들은 생각보다 빨리 적응했어요. 아이들은 어른보다 적응력이 빠르더라고요. 몇 달 지나자 영어도 프랑스어도 제법 하게 되었습니다. 겨울이 되자 아이들은 눈을 보며 신기해했어요. 미국에서는 잘 볼 수 없었던 엄청난 양의 눈. 엄마, 스키 타러 가도 돼요? 큰딸이 물었습니다. 그래, 가자. 주말에 가자. 스키장에 처음 갔을 때 아이들의 웃음소리를 들으며 생각했어요. 그래, 나쁜 것만 있는 건 아니구나. 물론 가슴 한편은 여전히 아팠지만 아이들의 행복한 모습이 위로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을 일하며 살았어요. 쉬는 날이 없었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밤늦게까지 가게를 열었어요. 손님들이 하나둘 단골이 되어갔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우리를 알아봐주기 시작했어요. 조금씩 조금씩 캐나다 생활에 익숙해졌습니다. 차도 한 대 장만했어요. 중고차였지만 지하철을 안 타도 되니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이제 좀 살만하네. 남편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저도 어느 정도 캐나다 생활에 적응했을 무렵이었습니다. 그날 평범한 하루였어요. 아침에 남편과 함께 가게로 갔고 손님들을 맞았습니다. 점심때쯤 남편이 좀 어지러워 라고 말했어요. 피곤해서 그래. 뒤에 가서 좀 쉬어. 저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한 시간쯤 지났을까요? 뒤를 보러 갔는데 남편이 쓰러져 있었어요. 여보, 여보.
아무리 불러도 대답이 없었습니다. 앰뷸런스가 왔습니다. 병원으로 실려갔지만 사십 대의 남편은 그렇게 힘없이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장례식장에서 정신을 놓고 한참을 울었어요. 장례를 치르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텅 빈 집, 남편의 옷, 남편의 신발, 남편의 흔적들, 모든 게 그대로인데 남편만 없었어요. 며칠 동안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침대에 누워 천장만 바라봤어요. 이제 어떻게 살지? 어떻게 아이들을 키우지? 다시 일어서야 한다. 아이들이 저를 쳐다보고 있었어요. 겁에 질린 눈빛으로요. 그 순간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그래, 나는 이대로 주저앉을 수 없어. 아이들이 있잖아. 내가 무너지면 아이들은 어떻게 하지? 혼자서는 데파노를 이끌어갈 수 없었습니다. 마켓을 팔기로 했어요. 또다시 헐값에 넘겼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그때 문득 떠올랐어요. 제가 결혼 전에 간호사였다는 사실을요. 한국에서 간호사로 일했었죠. 물론 오래전 일이었지만 그래, 다시 한번 해보자. 다음 날 아이들에게 말했습니다. 엄마가 다시 공부하려고 해. 간호사가 되려고. 엄마 할 수 있어요? 큰 딸이 물었어요. 응, 엄마는 할 수 있어. 너희가 응원해 줄래? 네, 엄마 파이팅. 아이들이 저를 안아주었습니다. 적지 않은 나이에 다시 공부를 시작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캐나다에서 간호사 자격을 따려면 시험도 봐야 하고 영어 실력도 증명해야 했습니다. 학교에 등록했어요. 저보다 훨씬 어린 학생들 사이에 앉아 수업을 들었습니다. 처음엔 부끄러웠어요. 내가 이 나이에 뭘 하고 있는 거지? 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하지만 살기 위해서, 아이들을 위해서 저는 이를 악물고 공부했습니다. 새벽 네 시에 일어나 공부했어요. 수업이 끝나면 도서관에서 공부하다가 저녁 때 집에 돌아왔죠. 의학 용어들을 외우는 게 힘들었어요. 영어로 된 전문 용어들이 머리에 잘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어요. 실습도 힘들었어요. 나이 어린 동기들은 거뜬히 해내는 일들이 제게는 체력적으로 버거웠거든요. 밤 근무를 하고 나면 다음날 몸을 가누기 힘들 정도였어요. 그래도 계속했습니다. 엄마, 오늘 시험 어땠어요? 아이들이 물어보면 괜찮았어. 사실은 너무 힘들었지만 아이들 앞에서는 웃었습니다. 드디어 시험에 합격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아이들에게 자격증을 보여줬어요. 엄마, 해냈어요. 아이들이 저를 껴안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다시 간호사가 되었습니다. 처음 병원에서 일을 시작했을 때 떨렸어요. 내가 잘할 수 있을까? 하지만 손에 익숙한 동작들이 하나둘 돌아왔습니다. 환자를 돌보고 주사를 놓고 기록을 하는 일들, 오래전 한국에서 했던 일들이었죠. 한국에서 간호사 하셨어요?
동료가 물었습니다. 네, 오래전이지만요. 일은 힘들었지만 뿌듯했어요. 제 손으로 돈을 벌 수 있다는 것, 아이들을 책임질 수 있다는 것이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렇게 세월이 흘렀습니다. 큰딸은 대학에 갔고 둘째도 고등학생이 되었습니다. 엄마의 고생을 아는 아이들은 효녀들이 되었어요. 엄마, 이제 그만 일하시고 쉬세요. 아이들이 말합니다. 괜찮아. 엄마는 일하는 게 좋아. 지금 저는 육십이 넘었지만 아직도 파트타임 간호사로 일하고 있어요. 일하는 게 제게는 삶의 활력이 되거든요. 가끔 캐나다의 지평선을 보러 갑니다. 그때 남편과 함께 처음 봤던 그 지평선, 끝없이 펼쳐진 하늘과 땅의 경계선을 보면 그날이 떠올라요. 천섬도 다시 찾아갔어요. 그 감동이 바로 어제 같습니다. 오십도 안 되어 세상을 떠난 남편, 참 열심히 살다간 인생이었어요. 여보, 당신 봐. 우리 딸들 이렇게 잘 컸어. 내가 해냈어. 하늘을 보며 중얼거립니다. 돌아보면 제 인생은 남들이 겪어보지 못한 파란만장한 인생이었습니다. 브로커의 한마디에 모든 걸 잃었고 남편마저 잃었어요. 사십 대에 홀로 남아 두 딸을 키우며 다시 공부를 시작했어요. 간호사가 되어 아이들을 책임졌습니다. 눈물도 많이 흘렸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의 얼굴을 보면 힘이 났어요. 이제 아이들은 다 컸고 저는 할머니가 되었습니다. 손주들을 보며 생각해요. 그때 포기하지 않길 잘했구나. 인생은 예측할 수 없습니다. 달콤한 말에 속아 모든 걸 잃을 수도 있고 사랑하는 사람을 갑자기 떠나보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그 후예요. 넘어졌을 때 다시 일어서는 것. 그게 인생이더라고요. 지금도 가끔 병원에서 환자를 돌보다가 생각합니다. 내가 여기까지 왔구나. 자랑스럽고 뿌듯합니다. 캐나다의 겨울은 여전히 춥지만 이제는 이곳이 제 집입니다. 처음엔 억지로 머물게 된 곳이었지만 이제는 제 삶의 터전이 되었어요. 아이들에게 가끔 말합니다. 엄마의 인생이 너희에게 교훈이 되었으면 좋겠어. 어떤 어려움이 와도 포기하지 마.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 그게 우리가 살아가는 방법이야. 그날의 기억들, 가끔 서랍 속에서 오래된 사진들을 꺼내봅니다. 미국에서 처음 가게를 시작했을 때 찍은 사진, 남편의 웃는 얼굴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두 딸아이가 매장 앞에서 손을 흔들고 있는 사진도 있습니다. 캐나다에 막 왔을 때 찍은 사진도 있어요. 눈 쌓인 거리에서 찍은 가족 사진. 그때만 해도 우리는 곧 미국으로 돌아갈 줄 알았죠. 남편의 마지막 생일날 찍은 사진을 볼 때면 가슴이 아립니다. 작은 케이크 앞에서 촛불을 부는 남편, 아이들이 생일 축하합니다를 부르고 있어요. 그게 마지막 생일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오늘도 병원에 출근합니다. 파트타임이지만 일주일에 세 번은 나와요. 동료들은 제 나이에도 일하는 게 신기하다고 합니다. 아직도 왜 일하세요? 이제 쉬셔도 되잖아요. 일하는 게 좋아요. 사람들을 돌보는 게 제게는 보람이거든요. 환자들을 돌보면서 생각합니다. 나도 한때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었지. 남편이 쓰러졌을 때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그 무력함. 지금 제가 환자들을 돌보는 건 그때 받았던 도움에 대한 보답 같은 거예요. 퇴근길에 슈퍼마켓에 들러 장을 봅니다. 예전처럼 데파노를 운영하진 않지만 가끔 그때 생각이 나요. 새벽같이 일어나 매장 문을 열고 손님들을 맞이하던 그때. 힘들었지만 남편과 함께였던 시간들. 큰딸은 지금 교사로 일하고 있어요. 엄마, 저도 엄마처럼 누군가를 돕는 일을 하고 싶어요. 라고 했을 때 얼마나 자랑스러웠는지 몰라요. 둘째는 회계사가 되었습니다. 엄마가 돈 관리하느라 고생하시는 거 봤어요. 저는 숫자를 다루는 일을 하고 싶어요. 두 딸 모두 엄마의 고생을 보며 자랐어요. 그래서인지 더 열심히 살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명절이면 아이들이 모입니다. 사위들도 손주들도 함께요. 북적이는 식탁을 보면 행복합니다. 우리 이만큼 왔구나. 엄마 고생 많으셨어요. 큰딸이 제 손을 잡습니다. 아니야, 엄마는 행복했어. 너희를 키우는 게 엄마의 기쁨이었어. 그래도 아빠 없이 우리 키우시느라 얼마나 힘드셨어요. 힘들었지. 하지만 너희가 있어서 버틸 수 있었어. 너희가 엄마의 힘이었어. 가끔 생각합니다. 그 브로커는 지금 어떻게 살고 있을까? 한때는 원망했어요. 그 사람의 말만 믿지 않았더라면 우리는 미국에서 계속 살 수 있었을 텐데 남편도 그렇게 일찍 세상을 떠나지 않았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이제는 원망하지 않습니다. 그 일이 있었기에 지금의 제가 있는 거니까요. 캐나다에서 간호사가 되어 사람들을 돕고 아이들을 훌륭하게 키워냈어요. 인생은 돌고 도는 것 같아요. 나쁜 일이 일어나도 그게 끝이 아닙니다. 그 후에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해요. 매년 남편의 기일이 되면 묘지를 찾아갑니다. 꽃을 들고 남편 앞에 앉아 이야기를 나눠요. 여보, 나 올해도 잘 살았어. 아이들도 잘 있고 손주들도 건강해. 당신이 보고 싶어 하던 손주들 이렇게 잘 자랐어. 미안해, 당신. 내가 좀 더 건강을 챙겨줬더라면. 그때 당신이 피곤하다고 했을 때 그냥 쉬라고만 하지 말고 병원에 가자고 했어야 하는데. 하지만 당신 걱정은 하지 마. 나 이제 괜찮아. 처음엔 너무 힘들었지만 이제는 혼자서도 잘 살 수 있어. 당신이 하늘에서 지켜봐줘서 그런 것 같아. 아이들에게 항상 말해. 아빠는 너희를 정말 사랑했다고. 아빠의 꿈은 너희가 행복한 거였다고. 그 꿈 이뤄졌어. 우리 딸들 정말 행복하게 잘 살고 있어. 바람이 불어옵니다. 마치 남편이 대답하는 것 같아요. 수고했어. 정말 잘했어. 병원에서 일하다 보면 새로 이민 온 가족들을 많이 만나요. 서툰 영어로 의사소통하려 애쓰는 모습, 낯선 환경에 적응하려 노력하는 모습이 마치 예전의 저 같습니다. 처음에는 다 힘들어요. 하지만 괜찮아질 거예요. 제가 그들에게 말합니다. 정말요? 언제쯤요? 생각보다 빨리요. 일 년, 이 년 지나면 여기가 집처럼 느껴질 거예요. 제 경험을 나누면서 그들에게 희망을 줍니다. 저도 한때는 그랬으니까요. 모든 것을 잃고 낯선 땅에서 다시 시작해야 했던 사람. 하지만 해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힘들어도 버티세요. 반드시 좋아질 날이 와요. 비록 처음에는 억지로 머물게 된 곳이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캐나다는 제게 많은 것을 주었어요. 두 번째 기회를 준 곳입니다. 간호사로 다시 태어날 수 있게 해준 곳이에요. 아이들이 좋은 교육을 받을 수 있게 해준 곳이기도 하고요. 무엇보다 제가 더 강한 사람이 되게 해준 곳입니다. 시련을 겪으며 저는 배웠어요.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게 뭔지를요. 돈도 중요하고 성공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이에요. 남편과 함께 봤던 캐나다의 자연, 그 아름다움을 공유했던 순간들, 그게 제게는 가장 소중한 기억입니다. 마지막으로 만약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그때로 돌아가고 싶을까요? 브로커의 말을 듣지 않고 미국에 계속 머물렀을까요? 솔직히 말하면 잘 모르겠어요. 물론 남편을 잃지 않았을 수도 있고 그렇게 힘든 시간을 겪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랬다면 지금의 제가 없었겠죠. 사십 대에 다시 공부를 시작해 간호사가 된 것, 혼자 힘으로 아이들을 키워낸 것, 그 모든 경험이 저를 만들었어요. 후회는 하지 않습니다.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다고 믿어요. 힘들었던 순간들도 행복했던 순간들도 모두 제 인생의 일부입니다. 지금 이 순간 저는 감사합니다. 육십이 넘은 나이지만 저는 여전히 꿈을 꿉니다. 더 많은 환자들을 돌보는 것, 손주들이 자라는 걸 보는 것, 그리고 언젠가 남편을 다시 만나는 것. 여보, 나 열심히 살았어. 당신도 자랑스럽죠? 하늘을 보며 중얼거립니다. 바람이 대답하는 것 같아요. 그래, 정말 잘했어. 이것이 제 이야기입니다. 브로커의 거짓말로 시작된, 하지만 포기하지 않은 한 여자의 이야기. 사십 대에 남편을 잃고 혼자 두 딸을 키운 이민자의 이야기. 힘들었지만 결국 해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는 행복합니다. 오늘도 저는 창문 밖을 바라봅니다. 캐나다의 끝없는 하늘이 보여요. 그 아래 펼쳐진 지평선. 삼십 년 전 남편과 함께 처음 봤던 그 지평선. 여보, 정말 아름답다. 남편이 제 손을 잡고 말했던 그날. 지평선은 끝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시작이에요. 하늘과 땅이 만나는 그곳에서 새로운 길이 시작되죠. 제 인생도 그랬어요. 미국에서의 삶이 끝나는 것 같았지만 그것은 캐나다에서의 새 삶의 시작이었어요. 남편과의 삶이 끝났지만 그것은 제 새로운 도전의 시작이었습니다. 지평선을 바라보며 생각합니다. 인생은 끝나는 게 아니야. 계속 이어지는 거야. 그리고 저는 오늘도 나아갑니다. 앞으로 앞으로 지평선을 향해.